자기야, 이제 우리 애기도 갖고 해야 하는데 좀 큰 집으로 이사 가야 하지 않나?
계약 연장 안 하고 이사 간다고 전화할게. 전화 안 받네? 바쁜가? 집주인 연락 됩니까?
저도 안 되던데.
아, 진짜 미치겠네. 진짜 내 보증금 두고 날랐나 이거.
백동훈, 아들, 네 학교 가야지. 네 쉬는 시간에 절대 위험한 장난하면 안 된다. 예, 선생님. 뭐라고요? 떨어졌다고요?
평소에도 창문에 올라가지 말고 근처에서 장난도 치지 말라고 제가 늘 주의를 줬는데도.
동훈아.
아무리 잘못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는 학교에서 책임을 져야지.
속상해 죽겠다 진짜.
니는 도대체 집에서 뭐하는 사람이고? 니 아직 덜 맞았지? 그래, 내가 니 오늘 다리 몽둥이를 뿌려줄게.
자기가 이 시간에 웬일이에요?
자기가 보고 싶어서 전화했지.
엄마, 아빠한테 또 쫓겨났나? 걱정하지 말고 이혼 소송하자. 어?
우리 이혼합시다.